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시작! 오늘은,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다시요. 시작.
오늘은 즐거운 사랑의 날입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행복하세요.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행복하세요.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하늘의 축복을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오늘 사랑의 날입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합니다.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행복하세요.
오늘은 날입니다.
사랑의 와!
창현고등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사랑의 날입니다. 우리 사랑의 날은 언제나 학교에서 어, 무언가를 나누면서 함께 시간을 보냈던 어, 그런 순간들이었는데, 아시다시피 이런저런 상황들로 우리가 영상으로 또 그냥 교실에서 간략하게 여러분들과 사랑의 날의 마음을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저희가 어, 바꾸어서 운영을 해보게 됐습니다. 어, 비록 어, 작은 간식이지만 여러분 이것들을 통해서 옆에 있는 친구들 또 사랑하는 선생님들 한 번 더 살필 수 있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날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답답하시고 많이 힘든 순간들이 많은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어, 긴 터널 뒤에는 분명히 환한 빛이 우리를 맞이할 거라고 하는 믿음과 기대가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첫 번째 사랑의 날, 사랑으로 버티는 아름다운 시간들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창현고등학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The psalmist says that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Let us rejoice and be glad in it. And with the gift of this new day comes a brand new chance to worship the Lord, tell him in a fresh new way how much we love him, how we praise him. We love you, Lord. Let's sing like this. Thank you for a brand new day, a brand new chance to stand and say I love you.